두니님 이발해야 되는데 미용실 가서 제 사진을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씨발, 나 머리 좀 별로 안 예쁜 편인데. <laughs> 네네, 됩니다. 그럼 막 <laughs> 사진 보여줄 때 내가 이런 식으로 1등 하시면 됩니다, GG 막 이런 사진 보여줄 거니 혹시? 아 잠깐만요. 이돌모 만화 감소 돌연변이 가겠습니다. 자, 이번 판 어떻게 할 거냐. 본섭 넘어와서는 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돌연변이 아리보다 그때보다 더 상향이 됐어요. 그래서 돌연변이 토큰 있는 아리 덱은 미친놈이야. 네, 그거 보여줄게. 와우 와우 죽겠어. 좋아, 이렇게 가자. 야, 이거 먹으면은 이긴다? 아, 존나 아깝다. 까비. 그래도 1등은 힘들지라고 애써 위로하는 당신을 위하여 1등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슬슬 돌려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마스터 찍고 자러 갈라고. 연운 주면 진짜 이길 것 같긴 한데? 아, 아니야, 못 이겨. 통검으로 하나 처리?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인피복원 각도 볼까? 아리 인보를 못 준다고요? 왜 아리 인보 못 준다고 생각하지? 아리한테 인피복원 줄 수 있어. 돌연변이에 인피복원 주면 돼. 아리한테는 여러분 블루 안 줘도 됩니다. 아리 마나통이 작아서 5돌연변이 기준으로 블루 안 줘도 마나통이 10이라서 블루 안 줘도 됩니다. 아, 너무 아쉽다. 이자 받자. 그래도 10원 이자. 야, 잠깐만. 나를 1성 쓸 거냐 코르키 2성 쓸 거냐. 2타격 대 1사격에 받는 나를 쓸 거냐 코르키 2성 쓸 거냐. 왜냐면 어차피 업하고는 카사딘 들어가야 돼 무조건. 지팡이 빼줄 겸 코르키 쓰는 것도 방법이기는 해요. 마르키 한번 써보자. 갑옷. 아, 아이템이 좀, 아, 여기서 레벨업 하면 오돌변이긴 한데, 아, 이자 받고 싶은데. 성공 하나 하고 거결 하나 합시다. 어? 인피복원은 버려야 되는 게 장갑이 여기서 하나도 안 뜬 순간 버리는 게 맞아. 자, 이제부터 풀연승. 지금부터 다 이기면 돼. 나르가 이성이었네 그냥. 씨발, 코르키 괜히 샀다. 그럼 SR이 그냥 코르키 샘성작을 한다? 만화감소 코르키 과연? 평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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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궁. 좋긴 한데 뭔가 뽕맛이 개지린다 이런 느낌은 아니다. 일단 좋기는 해.
어? 일단 2번은 아니고요. 1번 아니면 3번이거든? 근데 재료 조합 아이템 3개 좀. 근데 황금 전리품 9에서는 다코 2개나 뒤집개 하나나 보서나 10원 정도 이렇게 받나? 아, 1 가자. 아, 씨발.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다. 일단 복원? 남는 대검으로는 이거 피바라기 노릴 수 있어. 피바라기 카직스 7돌변 가면 돼요. 돌변에 복원에 총검 아리 주고 피바 카직스에다가 이런 식으로 설계하면 될 것 같아. 아, 인피복원 아리 줄라 그랬는데 아까 돌거북 시점에서 장갑이 아예 안 나와가지고 인피복원 각 보기가 좀 힘들었어. 챌린저 게임에서 그렇게 하면 안 돼. 블루 말자하러 가시죠. 말자한테 블루 주고 모렐까지 하나 준비하자. AP 많은데 용발톱은요? 똑똑하네요. AP 많으니까 조개 가져와서 용발톱 만드는 게 훨씬 좋았을 거야. 코르키 세긴 해. 그렇지. 말자하로 마법 저항력 깎아주고 코르키로 팡. 그렇지. 나는 사실상 블루 버프를 만들었지만 알고 보니 내가 만든 아이템은 블루 버프가 아니라 이온 충격기였다. 스태틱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아야, 잠깐만. 침장 맞는다. 괜찮아. 마나 10이라 침장 맞아도 평타 하나면 차. <laughs> 침장에 의미 없는 상대. 나는 침묵의 장마 그냥 계속 쳐맞아도 돼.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마나 감소 코르키. 나이스. 와, 존나 세긴 하다. 갑옷, 연운, 칼. 아, 이거 피바라기에 밤끝 카직스로 가야 되나? 그냥 복원 총검을 말자한테 주고 코르키 버리면서 돌연변이 코르키로 간다?
유부남 정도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고.
알이 떴는데? 알이 뜬 순간 그렇게는 안 되겠는데? 그래? 인피 복원 설계하자. 총검은 말자가 피읍해주라. 인피 복원 각 보겠습니다. 그냥. 그럼 까이꺼 성배 하나 만든다? 성배 괜찮을 듯?
어디 두들겨 볼까?
아리 구슬이 4개 좋아요. 말자한테 밤끝까지 주자고. 좋을까 과연? 이 밤의 끝자락이라는 아이템이 이 조합에서 좋을까? 차라리 나는 어떤 각도 보냐면 인피복원이 안 만들어진다는 전제하에 죽검 카직스에다가 까갑 초가스 각도 보고 있어서 오히려 그 각을 보는 게 나을 수도. 아리 구슬이 2개, 구슬이 3개, 아리 구슬이가 4개. 미친 존나 세고요. 나이스.
통검을 하나 더 만들까 하다가 참아줬다. 업하고 알리스타 쓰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기는 하다. 아주 좋아요. 깔끔띠. 천상의 축복으로 가시죠. 천축밖에 없다. 레벨 up 해야겠다. 잠깐만, 제리? 여기서 덤불 이렇게 만들면 이길 것 같은데? 아, 봐줬다. 안 만들어도 이긴다 걸자. 구슬이 4개. 그렇지. 안 만들어도 이겼다. 나이스. 이거죠. 초가스가 지금까지 무려 1성이었다는 점? 아니, 미친놈. 아니, 초가스가 1성인 이유가 있었구나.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어? 인피복원 아리 가능? 인피복원에 덤블 주면 되겠다. 아리 이성만 뽑자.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범죄 조직의 학자까지 봤거든? 모르가나의 자유라는. 나이스! 구슬이 몇 개? 그렇지! 맞아, 학자가 의미가 없어요. 나이스. 알리스타 찍히면 그냥 알리스타로 넘겨주고 싶은 마음이 크기는 해. 그냥 지금부터 알리스타로 쓰자. 아리 자열에도 다 닿는 게 이게 엄청 길어졌어. 사거리가 3개, 구슬이 3개, 구슬이 4개! 엄청 길어요. 구슬이 5개! 아리가 이번에 상향돼서 구슬 사거리가 진짜 길어. 완전 거의 맵 전체 궁이야 거의. 미쳐요 그냥. 닉네임 아 화가 난다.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신경만 캐리. 야, 초가스 삼성을 가지고 거학을 나한테 준다고? 너무 개맛있고요. 알리스타 2승. 자, 가봅시다. 과연 내가 여기를 이길 수 있을까?
구슬이 1개, 구슬이 2개, 아리 구슬이 3개, 아리 구슬이 4개, 아리 구슬이 무려 5개. 아, 존나 아깝다. 거의 이길 뻔. 아리는 견제당하니까 아리각보다는 말자 삼성각을 최대한 빨리 보죠. 그래야 내가 여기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말자 삼성이 찍혀야, 거학 들어간 말자 삼성이 초가스를 잡아줘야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카직스 써야 되는데 나 생각해보니까 카사딘 쓰고 있어. 카직스 사야 돼. 카직스는 깜빡했어 존재를. 구슬이 3개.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아니 여기 좀 센데? 아, 말자 미쳤나? 구원 초가스까지 완벽. 니코의 도움 뜨면 좋겠다. 까비. 가자. 이길 수 있나? 구슬이 1개, 구슬이 2개, 구슬이가 3개, 구슬 3개에서 선에서 초가스 삼성 컷.
새끼야, 내 시즌 바뀌면서 캐릭터가
구슬이 4개. 나이스. 구슬이 2개, 구슬이 3개, 아리 구슬이 4개. 나이스. 총검으로 살리고 구슬이 5개. 나이스. 구슬이 1개, 구슬이 2개, 구슬이 3개. 덤블 6개 좀 약하다. 구슬이 4개, 구슬이 5개, 구슬이 6개. 그렇지! 떴다 말자. 끝까지 방심하지 마라. GG! 이런 식으로 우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화감소 돌연변이 육구슬 아리.